100만원대 홈스튜디오 장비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제또티비 제또입니다. 초중급 사용자를 위한 홈스튜디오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장비들과 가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100만원대라는 가격이 낮은 가격은 아니지만 그래도 고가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예산입니다. 홈스튜디오라는 게 개인의 경제적 예산에 따라 천차만별로 꾸며지기 때문인데요. 100만원대면 그래도 홈스튜디오 시작에 필요한 장비들은 모두 갖출 수 있습니다. 그럼 아이콘, 커즈와일 장비 위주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DAW 장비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참고가 되면 좋겠습니다. 홈 레코딩을 하는 사용자를 위한 안내서. 제가 지금 추천하고 알아본 장비들은 실용음악 전공하거나 시작하는 학생 또는 음악 작업 경험이 있는 분들에게 잘 맞는 구성입니다. 취미로 하시는 분들보다 조금 더 전문적인 장비로 알아보았습니다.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홈스튜디오 장비를 구축할 때는 분명히 목적이 있는 게 좋습니다. 내가 보컬 또는 작편곡 위주로 작업을 하는지 아니면 기타나 베이스 같은 악기 연주를 위주로 작업을 하는지 그 용도에 맞게 장비를 선택하세요. 기본적인 장비라고 해도 꼭 다 필요한 건 아닙니다. 액세서리 같은 경우 당연히 선택사항이 되겠죠. 그럼 필요한 장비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필요한 음악 장비들. 기본적인 음악 장비들은 대략 9가지 정도가 되겠는데요. 제일 중요한 DAW 프로그램, 그리고 오디오 인터페이스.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2in 2out 정도면 그래도 기본적인 작업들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 스피커 같은 경우는 5인치를 알아봤고요. 마스터 건반 같은 경우는 홈스튜디오에서 가장 많이 쓰는 6일 건반으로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건반 액세서리는 sustain 페달, expression 페달이 있는데 이번에는 sustain 페달을 알아봤고요. 헤드폰 같은 경우 모니터 전용 헤드폰을 알아봤습니다. 마이크 같은 경우는 컨덴서 마이크를 알아봤고요. 굉장히 섬세하고 수음이 좋기 때문에 신중하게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마이크 액세서리 같은 경우는 마이크 스탠드와 팝 필터를 알아봤는데요. 스탠드는 일반 책상에도 연결할 수 있는 탁상용 스탠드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디오 케이블 같은 경우는 스피커와 연결할 balanced 케이블이면 충분하고요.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음악 장비들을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대략 100만원대 예상으로 지금 장비를 알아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장비 가격대들이 10만원에서 제일 비싼 게 한 30만원 후반대 이렇게 해서 알아봤는데요. 알뜰한 정보가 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DAW 프로그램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윈도우즈 맥에서 사용할 수 있는 Cubase Pro 10이 있는데요. 이 Cubase는 가격이 저렴한 편이 아닙니다. Cubase는 윈도우즈에서 주로 많이 사용하고요. 최신 버전인 Cubase Pro 10이 76만 5,600원 정도 합니다. 가격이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맥 사용자들이 주로 사용하는 Logic Pro X가 있는데요. 최신 버전이 대략 20만원 정도, 쓸만한 plugin도 많고요. 50기가 상당의 가상악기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라이브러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맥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은 Logic Pro X를 반드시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Windows 맥에서 사용 가능한 BitwigStudio 8 트랙이 있는데요. BitwigStudio 8은 Icon iKeyboard 시리즈나 Kurzweil Unite 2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사면 무료로 제공해줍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고가의 sequencer를 구입하기가 조금 어려운 분들한테는 정말 단비 같은 그런 sequencer입니다. BitwigStudio 8 트랙에도 가상악기를 지원하고요. 기본적인 plugin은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sequencer는 BitwigStudio 8 트랙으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 오디오 인터페이스인데요. Kurzweil Unite 2 2in 2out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일단 디자인 자체가 책상 위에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Hi-Z를 지원해서 기타 입력, 또 phantom power를 지원해서 컨덴서 마이크를 바로 입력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단순한 사용법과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매력인 오디오 인터페이스입니다. 가격은 지금 현재 인터넷 최저가가 12만 9,850원이네요. 제가 낮은 가격 순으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일 저렴하게 파는 곳이 12만 9,850원이고 그 밑으로 12만 9,860원, 12만 9,990원. 굉장히 치열하네요. <laughs> 최저가가 대략 13만원대로 형성된 걸 알 수 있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 가격은 한 13만원 정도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모니터 스피커를 알아보았는데요. 커즈와일 KS50A 5인치 active 타입의 모니터 스피커를 알아봤습니다. 모니터 스피커답게 비교적 평탄한 주파수 대역을 들려주고요. 4, 50만원대 동일한 가격대의 모니터 스피커랑 비교했을 때 크게 거슬리는 부분은 없었어요. 일반 홈스튜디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격대가 제가 알기로는 40만원대 가격대로 알고 있었는데요. 그럼 최저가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면은 최저가가 37만 7,710원. 정말 치열하게 가격 경쟁을 하는 것 같습니다. 37만 7천원이면 38만원대로 예상을 하고 견적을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마스터 건반 같은 경우는 아이콘 아이키보드 6X 61건반으로 알아보았고요. 아이키보드 X 시리즈 같은 경우는 DAW 연동 기능이 있습니다. 리모트 컨트롤하는 부분이 있고 키보드 입력하는 부분이 있어서 sequencing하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리고 건반 라인이 25건반부터 88건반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25건반, 37건반, 49건반, 61건반, 88건반 이렇게 한 5가지 종류로 되어 있고요. 피아노 연주를 오래 하신 분이나 피아노 연주하시는 분들은 88건반으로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대는 대략 20만원에서 22만원 사이네요. 가격은 지금 인터넷 최저가가 20만원이고요.
아마 88건반은 29만원, 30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100만원대 예산에 맞춰서 제가 알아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한 20만원대면 적당한 것 같습니다.